20. 녹음방초 늦봄과 여름날의 아름다운 경치를 말한다. 제목 녹음과 함께하는 신나는 여름날. 옛날 옛적 어느 작은 마을에 녹음이라는 작은 동물이 살고 있었습니다. 녹음은 맑은 봄물과 싱그러운 푸른 잔디 위에서 자유롭게 뛰어다니며 즐거운 일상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녹음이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 여름이었습니다. 여름이 찾아오면 마을은 녹음의 모습으로 변신합니다. 녹음은 푸른 산과 맑은 호수 사이에 위치한 작은 공원으로 가서 친구들과 함께 놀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은 녹음을 위한 특별한 장소였는데 이곳에는 신나는 미끄럼틀, 흥겨운 그네, 풍성한 풀밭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녹음과 친구들은 즐겁게 미끄럼틀에서 미끄러지고 하늘 높이 그네를 타며 웃음소리가 마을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풀밭에서는 녹음과 친구들이 함께 춤을 추며 즐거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여름날의 햇살이 아래로 비추면서 녹음과 친구들은 행복감과 즐거움으로 가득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들이 뛰어노는 모습은 마치 녹음과 함께 자라나는 신비로운 식물들처럼 아름다웠습니다. 녹음과 친구들은 함께 놀며 행복한 여름을 만끽하였습니다. 이야기의 끝은 녹음과 친구들이 함께 달려나가는 모습으로 마무리됩니다. 여름은 끝나고 가을이 찾아오지만 녹음과 친구들은 다시 봄과 여름이 찾아올 때까지 기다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가 오면 녹음과 함께 다시 신나고 아름다운 여름날을 즐길 것입니다. 끝.